은오야, 잘 들어. 고성희 그 사람 성재 새어머니야.
너무 많은 걸 숨기고 있어. 심지어 성재가 세상에서 가장 믿기 힘든 사람으로 여기는 게 바로 그 새어머니라고 했어. 은호야, 마음이 약해지지 마. 절대 그 여자한테 휘둘리면 안 돼.
내가 다 버리고 나올게.
너무 완벽하게 딱 맞아떨어지지 않아? 이지혁의 그 한마디가 지은오 마음에는 정말 큰 돌멩이 하나 던진 셈일 거예요.
그렇죠. 파문이 크게 일었겠죠. 어쩜 저렇게 타이밍 좋게 나를 찾아왔을까? 왜 하필 간 이식이 필요하다고 할 때 나타났을까? 뭐 이런 의심들이 계속 꼬리를 물고 늘어질 거예요.
특히 그 건강검진 엄청 챙기고 평소에 뭐 먹는지 건강은 어떤지 약간 집요하게 물어봤던 그런 모습들이 막 스쳐 지나가면서
퍼즐 조각 맞춰지듯이 뭔가 불길한 느낌? 혹시 나를 처음부터 그냥 간 기증자로 생각하고 접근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까지 가면 진짜 배신감이랑 혼란 때문에 잠 못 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지은오는 많은 고민 끝에 아주 정중하지만 좀 단호하게 죄송해요. 간이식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고성희한테 문자를 보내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이 문자를 딱 받는 순간 고성희의 그 온화했던 표정 있잖아요. 그게 그냥 싹 사라지지 않을까요?
분명히 그럴 겁니다. 문자 확인하는 순간 표정이 싸늘하게 굳으면서 뭐랄까 감히 내 계획을 망쳐 하는 그런 도끼가 확 서릴 거예요. 근데 뭐 바로 다음 수를 생각하겠죠. 이대로 물러설 고성희가 아니니까요. 아마 그날 밤에 아주 비장한 표정으로 지은오 집 앞을 찾아갈 것 같아요.
이번에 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아마 처절한 모성의 연기의 끝판왕을 보여주지 않을까요? 밤늦게 갑자기 나타나서 은호야, 내 아들, 제발 오빠 좀 살려줘 하면서 막 눈물로 호소하는 거죠. 너만 괜찮다면 내가 가진 거 다 버리고 나올게. 오빠만 살리면 우리 셋이 어디든 가서 새 출발하자. 뭐 이런 식으로 절박함이랑 회유를 막 섞어서.
지은오 죄책감 건드리면서.
그렇죠. 연민이랑 죄책감을 최대한 자극하려는 거죠. 완벽한 연기예요, 이건.
그런데 집 앞에서 생모랑 완전 넋나간 지은오, 이걸 순이가 딱 봤을 때 아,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심정일 것 같아요.
일단 왜 엄마 만난 거 숨겼냐? 어? 그리고 저 여자는 왜 네 앞에를 저러고 있냐? 막 따져 묻겠죠. 처음에는 좀 서운함도 느낄 거예요. 나한테 비밀을 만들었다는 생각에요. 근데 곧바로 본능적으로 딱 경계심이 발동할 거예요. 고성희 행동에서 뭔가 위선적인 냄새를 맡는 거죠. 순이는 아마 막 이렇게 소리칠 것 같아요. 진짜 엄마는 내 새끼 아프다고 다른 자식 갖는 오라고 절대 못해. 우리 강호가 당장 죽는다고 해도 난 너한테 그런 말 못한다고. 그게 엄마 마음이야, 이 사람아. 지키려는 그 절규가 지은호를 더 깊은 혼란에 빠뜨리겠죠. 진짜 두 엄마 사이에서 지은호 마음은 뭐 갈기갈기 찢어질 겁니다.
지은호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거 보면서 이지혁은 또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잖아요.
절대 아니죠.
다음 날 아마 퀭한 눈으로 출근한 지은오 보고 마음이 너무 아플 거예요. 그리고 딱 결심하겠죠. 아, 이건 내가 직접 알아봐야겠다.
네, 아마 밤낮 없이 일하면서도 틈틈이 고성희 이 이름 석자를 파고들기 시작할 거예요. 인터넷 기사나 뭐 과거 인터뷰, 관련 인물들 하나하나 보다 보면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하겠죠. 그러다가 마침내 결정적인 단서, 아주 충격적인 사실과 딱 마주하게 될 겁니다. 고성희가 다름 아닌 박성재의 새어머니라는 사실, 이걸 알게 되는 거죠. 이건 진짜 상상도 못했던 연결고리잖아요.
이지혁도 순간 머리가 하얘지는 그럴 충격을 받을 거예요.
지은오 생모가 박성재 새어머니라니 이지혁은 아마 온몸에 소름이 돋을 거예요. 뭔가 이거 거대한 음모가 숨겨져 있다 이런 확신이 들겠죠.
바로 박성재한테 연락을 취하겠네요.
네, 아주 조심스럽게요. 혹시 새어머니 결혼 전 가족 대해 아는 거 있냐? 뭐 이런 식으로 슬쩍 떠보겠죠. 근데 박성재는 아들이 하나 있었다고 들었는데 지금은 미국에 가 있다고 이럴 거예요. 이 대답이 이지혁의 의심을 확신으로 딱 바꿔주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거죠. 고성희가 가족들한테조차 얼마나 많은 걸 숨기고 있는지 명백해지는 순간이니까요.
모든 조각이 딱 맞춰진 이지혁은 더 이상 망설일 수 없다고 판단하겠죠?
당장 지은오 만나서 이 사실 알려야 한다.
아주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할 것 같아요. 은호야, 잘 들어. 고성희 그 사람, 성재 새어머니야.
그리고 아마 이렇게 덧붙일 거예요. 성재조차 자기 새어머니한테 아들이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아들이 지금 미국에 있는 줄 알더군. 이건 정상이 아니야. 너무 많은 걸 숨기고 있어. 심지어 성재가 세상에서 가장 믿기 힘든 사람으로 여기는 게 바로 그 새어머니라고 했어. 은호야, 마음이 약해지지 마. 절대 그 여자한테 휘둘리면 안 돼.
이 말을 듣는 순간 지은호의 세상은 또 한 번 무너져 내리겠네요. 생모랑 박성재랑 그리고 자신을 둘러싼 이 관계가 기만적으로 얽혀있다는 사실 자체가 엄청난 충격일 텐데요.
이지혁 말 듣고 나서 지은오 진짜 머릿속이 그냥 하얗게 될 것 같아요. 이성적으로는 이지혁 말이 다 맞고 고성희를 의심해야 한다는 걸 알지만 감정적으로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자신을 보면서 흘렸던 눈물, 막 미안하다고 절규하던 모습, 따뜻했던 손길, 그 모든 게 다 연기였다고 단정짓기가 너무 괴로울 거예요.
그래서 아마 지은오는 아니다, 이건 내가 직접 확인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굳힐 것 같아요. 이지혁 말도 순우의 눈물도 다 진심이겠지만 결국 이건 자기 문제니까요. 설령 고성희 의도가 처음부터 좀 불순했다 하더라도 자신과 피를 나눈 오빠라는 존재, 이걸 외면할 순 없다고 생각할 거예요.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그 사람을 직접 만나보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해지겠죠.
내가 너로 살릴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한 번은 만나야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까지 하겠죠.
그래서 결국 고성희한테 다시 연락을 할 것 같아요. 오빠를 직접 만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 문자를 받은 고성희는 속으로 옳거니 하겠죠.
그래, 이제 다 끝났다 하면서 자기 계획이 완벽하게 성공했다고 확신할 거예요.
고성희는 아마 좀 슬픈 표정을 지으면서 지은오를 데리고 우진이 있는 그 양평으로 가겠죠. 가는 내내 그럴 거예요. 우리 아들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네가 동생인 거 알면 너무 놀랄 테니까 오늘은 그냥 멀리서 얼굴만 보고 오자. 이렇게 미리 말을 해주겠죠. 지은오가 우진한테 바로 다가가지 못하게요. 근데 고성희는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을 거예요. 거기서 지은오를 기다리고 있는 게 또 다른 충격적인 반전이라는 걸요.
휠체어에 앉아서 햇볕 쬐고 있는 한 남자, 창백하지만 어딘가 익숙한 얼굴. 지은오 발걸음이 그 자리에서 딱 멈출 것 같아요.
온몸에 피가 그냥 차갑게 식는 느낌 들면서 고등학교 시절 가장 힘들 때 자기 옆을 지켜줬던 단짝 친구 우진이라는 걸 알아보는 순간이죠.
상상만 해도 진짜 가슴이 너무 아프네요.
세상 누구보다 말이 잘 통했고 서로 막 상처 보듬어주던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자신이 살려야 할지도 모르는 오빠라니.
지은오는 아마 그 자리에 그냥 주저앉아서 소리도 못 내고 눈물만 흘릴 거예요. 한 걸음도 못 떼고. 충격, 슬픔, 배신감, 미안함, 막 온갖 감정이 뒤엉켜서 숨쉬기도 힘들겠죠.
반면에 영문을 모르는 고성희는 멀리서 아들 보고 눈물 흘리는 지은오 모습 보면서 안도의 한숨을 쉴지도 몰라요. 역시 피는 물보다 진하구나. 이제 간이식은 문제 없겠어 하면서 지은오 눈물이 어떤 의미인지 전혀 모르고 자기 계획이 완벽하게 성공했다고 착각하는 거죠. 아, 정말 잔인한 아이러니예요.
이렇게 지은오랑 고성희, 우진을 둘러싼 이야기가 막 폭풍처럼 휘몰아치는 동안에 주목해야 할 인물, 바로 고성희 딸 영라잖아요. 그동안 엄마 꼭두각시처럼 살아왔던 영라가 드디어 의심을 품기 시작하잖아요. 요즘 부쩍 양평에 자주 가는 엄마 행동이 좀 수상쩍다고 느끼는 거죠.
영라는 엄마가 바람 피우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될 거예요. 완벽주의자인 엄마가 자신한테는 그렇게 엄격하면서 뒤로는 다른 짓을 하고 있다. 아빠는 엄마밖에 모르는데 만약 이게 사실이면 절대 용서 못해. 이런 분노랑 배신감이 영라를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몰래 엄마 차 따라 양평까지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마침내 충격적인 장면을 딱 목격하게 되는 거죠. 차에서 내리는 엄마 고성희랑 그 옆에 서 있는 낯선 젊은 여자 지은오, 그리고 창문 너머로 보이는 휠체어 탄 남자 우진까지. 그 순간 영라는 모든 걸 깨닫겠죠. 엄마가 온 가족에게 숨겨왔다는 걸요.
자신한테는 늘 완벽하라고 사소한 실수도 용납 안 하던 엄마가 이런 엄청난 비밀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에 영라는 엄청난 배신감하고 분노를 느낄 거예요.
늘 순종적이었던 딸의 눈빛이 차갑게 변하는 순간이죠. 집에 돌아와서도 아무것도 모른 채 잔소리하는 엄마 보면서 영라는 속으로 칼을 갈기 시작할 겁니다.
엄마의 가장 큰 약점을 손에 쥔 영라의 반격. 아, 이게 또 극의 흐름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정말 29화는 예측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숨가쁘네요. 지은오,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 박성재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가뜩이나 새어머니 불신하는데 이 사실은 박성재랑 고성희 관계를 완전히 그냥 파탄으로 몰고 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엄마의 비밀을 알게 된 영라. 영라의 복수는 또 고성희 계획에 어떤 치명타를 입힐지 정말 모든 인물들 관계가 막 얽히고 설키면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게 될 것 같아요. 과연 이 복잡하게 꼬인 운명 속에서 진짜 가족이란 뭘까? 또 진실의 힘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궁금해집니다. 순이 말처럼 피보다 진한 사랑과 정의, 이 모든 위기를 헤쳐나갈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고성희가 쳐놓은 그 거짓과 욕망의 거미줄에 모두가 더 깊이 올가매이게 될까요? 오늘 저희가 함께 상상해본 29화 이야기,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네요. 부디 저희 예측보다 더 흥미진진하고 더 충격적인 전개가 기다리고 있기를 바라봅니다.
본방송 기다리시면서 오늘 저희 이야기가 작은 즐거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또 흥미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